논산시 백성현 시장이 최근 양촌 일반산업단지에 준공한 방산기업 주식회사 코리아디펜스인더스트리와 케이디솔루션의 인허가 과정을 문제 삼아 금강유역환경청에 자료를 요청한 황명선 국회의원을 향해 강한 불만의 목소리를 표출했습니다. 백 시장은 이십사일 오전 시장실에서 열린 화요저널 언론인 간담회에서 논산의 정치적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환경영향평가에 의문을 품고 자료를 요청했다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다고 밝히며 논산이 뭘 먹고 살 것이며 어떻게 변화시키고 시민의 행복 만족도를 높일 것인지 고민해야 할 때라며 황 의원의 행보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아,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당은 달리고 생각은 달릴 수 있으지만 논산의 미래와 논산 시민을 위한 일을 소당적으로 협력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그런 어, 그 논산의 미래 먹거리를 제시를 해서 했는데 이 부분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논산시에 우선적으로 어, 제 의견을 듣든지 우리 시민들 해야 되는데 그것을 금강유역청에 자료를 요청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상당히 상당히 에, 마음이 착잡했다. 어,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인지.
여기 이제 환경평가 초안이 와가지고요.
음, 음.
거기에 이제 환경 서식지에 맹꽁이 같은 이런 서식한다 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대책을 강구하라고 그게 유- 그게 보완 요구 내려온 거지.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를 보존하든지 거기를 제외하든지 그리고 하고 나머지는 순서대로 알아서 그렇게 개발하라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발견됐으니까 이거 허가 취소하고 뭐 해야 된다고 하면서 지난번에 기자회견한 내용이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호도를 하고 있다. 그 저기를 공문을 직접 드리세요. 우리 대표, 우리 저기 저 언론인들이 보시고 그래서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어, 그렇게 투명하게 해서 하시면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없잖아요. 그게 금강유역청에서 온 자료니까요. 그죠? 음. 다른 시장에 의해서 논산에 이제 결국은 행정의 책임을 지고 있었던 부분들이 뭐 있다 보니까, 음, 이제 타성에 젖어 있는, 관행에 젖어 있는, 어, 그런 시스템이 사실, 어, 이제 변화의 시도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숨에 변화하는 것은 아니고 서서히 이제 새로운 인사를 시스템을 도입해서 이제 바꿔가는 그런 과정에 있기 때문에 뭐 내 사람이다, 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때는 뭐 황명선 사람들 속에서 결국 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제가 취임한 이후로부터는 다 백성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또 그런 부분들을 잘 제가, 어, 장단점을 활용을 해서, 어, 이렇게 적재적소에 그렇게 배치를 하려고 하고요. 이번 인사에 있어서는, 음, 제가 음, 어, 그 자리 그저 배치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제가 직접 제가 판을 다 짰습니다. 음, 그래서 음, 틀을 확 바꿔놓는 그런 틀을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데, 한 이 주간 제가 어, 일요일 날 일정을 다 잡지 않고 그 틀을 제가 확 흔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변화를 좀 시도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진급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지금까지 고생한 사람들의 여러 가지 에, 그 생각을 잘 에, 그 담아내는 것도 중요했고요. 또 성과 위주로 어, 논산의 변화를 위한 성과에 특출한 그 공이 있다고 판단될 수 있는 사람들은 과감하게 발탁될 수 있는 그런 인사를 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